쓰리콤보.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쓰리콤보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저희가 아이디어를 짜가지고 이렇게 조지고 그랬는데 오늘은 또 특별하게 어, 구독자님께서 아이디어를 하나 철욱이 형 개인 메일로 보내주셨습니다.
아주 신박한 아이디어를 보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
어, 구독자님께서 오늘 어떤 아이디어를 보내주셨냐면은 발각질을 이렇게 갈면 제거를 하면은 그 가루가 파마산 치즈랑 상당히 흡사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오늘 발각질을 요 요 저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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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아가지고 파마산 치즈인 척 어, 피자 옆에 놔둘 거예요. 근데 그걸 먹었을 때 양요의 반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그러면 먼저 발각질을 갈러 가보겠습니다.
어 왔어.
응.
어 왜 이렇게 늦게 왔냐? 너희들 어떻게 같이 왔냐?
있어요. 아침에 오늘 뭐 단호박죽 다 먹어가지고 뭐 몸에 부었어?
전에
튀었지 웃었잖아 재밌잖아.
난 재밌는데?
어.
너 대가리에 여드름 났냐?
야 밥 먹고 왔어 너네? 그라도 밥 샀나?
뭔 소리야? 내가 샀잖아.
그러니까 샀냐고 물어보잖아 내가.
어, 샀어.
그러니까 오늘 누구 차례지 그러면?
아니 건전지
차례잖아. 내가.
난 커피 샀잖아 오늘.
밥이랑 카- 커피랑 개- 가, 가격 자체가 달라.
맞아.
그럼 누가 사야 돼?
아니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살게. 피자 먹을래?
어.
어 나 피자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.
피자 먹자. 대신 내가 먹고 싶은 걸로 시킬게.
시켜줬어요. 불고기, 불고기.
어.
야 그 대신 가격 각
스파게티도 추가해서. 오케이 오케이.
아니 근데 파인애플 같은 거 얹어진 거 이런 거 싫어.
각, 야, 한 명당 한 판씩 시킬 거지?
아 이게 진짜
두 판, 라지로 두 판 시킬게.
어, 라지.
어.
너 옷 사이즈는 XX large.
김갑판. 아 그만해.
알았어, 알았어.
김갑판 몰라?
장관.
아 장관이다 진짜.
아.
이거 안 웃겼어?
와, 형 강환이야. 장관이 아니라.
장관 안 웃겼냐?
아가리 씨. 어, 그래.
장관.
자,
오. 오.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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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 왔다 왔다.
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우.
빨리 빨리 먹자.
아, 배고파.
빨리 치워봐.
야, 이 둘기 때문에 또 이런 맛있는 거.
아니 얼마치를 샀냐 내가.
아 얼마야?
아.
야, 또 둘기 형이 진짜 최고.
42,200원.
아유, 야.
와. 와, 두 판 시켰어.
그래.
와, 이거는 진짜로 나는 이런 거 본 받아야 돼.
와. 와, 두 판 시켰어.
나한테 고맙다고 얘기했어? 고맙다고 얘기해.
아직 안 먹었으니까 고맙다. 아직 천천히 얘기할게.
이거 이거?
그래.
안 먹었는데 뭘 고마워 병신아.
그러니까
야 먹지 말자.
42,000원이야.
야, 야 먹지 말자 그냥. 야 너 혼자 먹어봐.
아니, 먹은 다음에
씨발놈아.
잘 먹겠습니다.
고맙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뭐야 왜
안 먹는데. 소스랑 좀 가져와봐.
아 잠깐만 들기 형 감사해 먹겠습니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 소스랑 좀 가져와봐.
바로 이거 찍어 먹고 갈릭 소스 있어?
어, 쟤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고.
잘 먹을게, 둘기야.
어, 먹어.
와.
와 스파게티.
와. 야, 핫소스가 없냐?
핫소스 안 시켰어.
아, 씨.
아, 할 수 있어야 되는데.
아우 내 스타일 아니야.
어.
왜냐면 이 자체가 맛있는데 지금 이게 아우.
나는 형 무슨 말인지 알겠어.
어.
약간 오버래 오버야.
그러니까 이건 치즈랑 페퍼로니 맛으로 먹어야 되잖아 이렇게.
아 이렇게 말고 덕질 이렇게 뭐 하는 거.
음.
뭐가?
야 뿌려봐.
불리면 네가 치울 거야? 둘기가 치울 거잖아. 잔말 먹어 그냥 먹어. 주는 대로. 이렇게 말, 말하는 게 많어.
뿌려봐.
나도 이게 그냥 좋아.
아 근데 이거 먹으니까 좀 푸석푸석하다.
짭조름해가지고.
아우.
음, 형한테는 좋아.
아 이거 너 내 편 아니었어?
난 누구 편도 아니야.
아 그래 <laughs> 미안해.
밥 먹을 때만큼은 좀 조용히 먹으면 안 되나? 분위기 부정가?
야 나도 좀 뿌려줘봐. 그래. 응?
거기에 또 그거 뿌리고 이거 스파게티도 이거 올려 먹어야 돼.
아 지마.
올려 먹어야 돼. 이렇게.
아니 지만 가루 다, 다 가져왔어. 스파게티 아, 줘, 줘, 줘.
형 이거 치즈를 뿌려 먹어.
근데 정말 맛있겠다.
뿌렸어 뿌렸어. 야, 야 스파게티 좀 줘봐.
뿌려. 왜냐면 치즈 듬뿍 뿌려야지 맛있어.
철욱이 형이 이 조합을 잘한다니까.
난 치사병 출신이었잖아.
야, 야, 새로운 메뉴다. 스파게티 피자.
알았어.
아 알았으니까 쳐 먹으라고 입에 끼워버리기 전에.
아.
야, 근데 조금 푸석푸석하다.
구석구석 또 이건 무슨 구석구석.
아니.
아, 밥 먹는 더럽게 집에 밥을 또 있어. 잘생긴 철욱이랑 콜라 좀 줄 수 있어?
컵 가져와.
야, 컵 가져와.
컵 가져와.
컵 가져와.
그러면 지목에서 사자.
가져와. 하나, 둘, 셋.
가져와.
가져와.
어, 형, 형 오는 길에 치.
아니 형, 나 이제 둘기TV 다시 하려 하거든.
응.
그래서 뭐 한 개 찍었는데 한번 봐줄래, 양균아?
난 재밌게 봤어.
철욱이 형 재밌게 봤대. 자 한다.
아, 뭐야?
아, 들어라. 아!
아, 아, 뭐 뷰.
아니 뷰티 뷰티.
아니, 뭐, 씨.
야, 얼굴이 씨 다 더티인데 무슨 뷰티야?
아!
아, 더러워.
발 각질을 왜 보여줘?
저런 거 뭐야? 아, 먹고 있는데 뭐? 아, 입맛 떨어져.
발이 왜 저렇게 생겼냐?
아니 발 각질 제거하는 거 뷰티 각질.
야. 아니, 뭐 저렇게 많이 나와? 야, 뭐 가루가 흰색 저...
아 봐봐 둘기 컨텐츠라잖아.
야, 무슨 송진가루야?
얘들아 맛있게 잘 먹고 있니? 니들이 처먹고 있는 그 피자의 가루가 파마산 가루인지 알지? <laughs> 절대 아니야. 니들이 처먹고 있는 것은 파마산 가루일까? 아니면 나랑 둘기의 발 각질일까? 너무나 궁금하지 않아?
아, 아! 아, 아, 개새끼들아! 아!
발각질 맛있어? 어때? 아, 씨발, 아, 뭐 발각질 아, 야, 저거, 아, 무섭네, 아.
존나 좋아한다 진짜로. 아 진짜로.
이 새끼들 이런 거 왜 하는 거야, 이 새끼들아. 발각질 맛있어.
그러지 마. 그, 그리덩으로 나랑 초록이 형 엿먹었잖아. 우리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. 누가 하고.
새끼야, 발각질, 그 피자가 아직도 어디서 개. 야, 야, 잡아봐, 잡아봐, 잡아봐.
알았어, 알았어. 아!
아우, 아우,
아파! 아이씨.
눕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씨발, 야, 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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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, 씨발, 먹어, 발각질. 뭐야, 씨발, 참았어 이거를.
왜 형?
이 형 비위가 왜 이래?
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이거 왜?
참았어, 씨발. 뭐야? 으! 어, 들어. 아, 들어라. 뭐야? 왜 이래?
우리는 특이 체질이라서 그만 맛있어.
나 맛있다.
맞지? 어. 우린 더 먹을게.
아니 이거 초록이 형 발 각질 들어간 거라고.
할 거 왜? 내가 길도 들어갔잖아. 우린 먹는다고.
아니, 각질 어떻게 먹어, 미친 야.
그러니까 유튜브 쪽으로 감이 없다고 봐야지. 철욱이 형, 응? 발각질 피자 더 먹자. 그래.
발 각질 어떻게 먹냐고.
뭐야?
들어라. 아우, 들어라.
뭐야?
아니지, 발각질.
음, 결국 유튜브에서 괴물이 된 거야?
음.
뭐야, 이거? 빨리 말해.
아, 쟤 말해. 뭐야? 뭐야? 뭔데?
뭐야, 빨리 말해. 발각질 아니지, 이거.
발 각질이야 그냥.
어우, 들어라.
아니지? 아니지?
에이, 아니지. 아니, 아니야.
아, 아니니까 먹겠지. 아이, 참만.
아니니까 먹겠지. 아이, 씨야.
어 그래. 형 고생했어.
아니야? 뭐야?
쓰리콤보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